금전으로 친다든지 아니면 내 몸수전으로 친다든지 아니면 사고가 날 것도 아닌데 사고가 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우환이 끄는 거죠. 우환이. 우환이 끌다 보니까 어, 저희 같은 사람을 찾게 되고 어, 또 잘 되다가도 그런 것들은 이제 산소탈이 거의, 거의가 많이 나요. 그래서 어, 산소탈이 났거나 이런 분들은 우환이 많은 거죠.
나를 믿고 가. 거친 세상이지만 나를 믿고 가. 나와 함께라면 ready to go. 창밖으로 비춰오는 태양, 시시각각 바뀌는 구름의 모양, 공기를 가르며 와닿는 바람의 향기가 느껴지니 이렇게 always always 내가 너를 지켜줄 테니 나를 믿고 가.
이럴 때는 저희 눈에만 예를 들어서 손님이 이제 점을 보러 오시잖아요. 그럼 당신이 이제 화장을 해서 화장을 하셨는지 아니면 묘에 미치, 묻히셨는지 이런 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화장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억울해 하세요. 어, 억울해 하시고, 그리고 형체도 안 보여요. 이렇게 무슨 연기처럼 흐물흐물한 게 요런 게 이제 여기는 이제 어른들 계시니까 못 들어오지만 밖에서 계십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화장했냐고 물어보면 화장했다 그래요. 그럼 그런 분들은 더 억울해 하신 거죠. 두 번 죽었다 그래서. 내가 그냥도 죽었는데 또 죽었다 해서 이제 그런 양반들이 이렇게 감흥을 확 하시게 되면 이제 울게 되고, 어, 어, 또 이렇게 묘를 왜 지금은 이장들을 많이 해서 어, 묘를 이렇게 다 가질 수가 없잖아요. 지금 시대에는. 그러다 보니까 거의 이제 그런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당신들이 억울해. 내 왕중유택이 없어진 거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내 집이 없어진 거잖아요. 화장을 해버렸으니까. 내 집이 없어졌다는 이런 서러움. 그래도 어, 유체이탈이라는 게 있잖아요. 죽은 양반들은 유체이탈을 하, 유체, 유체이탈이거든요. 귀신이 된 것도 유체이탈이잖아요. 그럼 당신이 어디 가서 놀다 와서 잔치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왔는데 집이 없는 거라. 그죠? 당신 집에 왕중유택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 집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또 이분은 어디로 가? 귀신이 돼서 흐물흐물하게 보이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억울해서 우리가 지금은 음, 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그거를 확 이렇게 내비치지는 못하지만 이제 그런 분들이 저희한테 감흥을 하시면 이제 슬프고 억울하다고 울게 되고 그러는 거죠. 네. 그런 분들은 안 되죠. 내가 뭐를 하려고 그래도 정말 아흔아홉 계단까지 딱 넘어가요. 넘어가 이 마지막 한 계단만 딱 넘어가면 끝이야. 근데 이게 못 넘어가요. 태클을 걸어요. 꼭 여기서. 태클을 겁니다. 죽어도 태클을 겁니다. 그러면 어, 금전으로 친다든지 아니면 내 몸수전으로 친다든지 아니면 사고가 날 것도 아닌데 사고가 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우환이 끄는 거죠. 우환이. 우환이 끌다 보니까 어, 저희 같은 사람을 찾게 되고 어, 또 잘 되다가도 그런 것들은 이제 산소탈이 거의, 거의가 많이 나요. 그래서 어, 산소탈이 났거나 이런 분들은 우환이 많은 거죠. 그래서 계속 어, 일이 안 되고 어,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풀어지지 않고, 그리고 또 이제 나이가 이제 혼연, 혼연이 많이 먹어서 결혼식들을 해야 되는데 중매를 해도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 정말 음, 가정을 이렇게 이루고 싶고 해도 못 이루는 수가 있어요. 왜? 그거는 또 억울하게 그렇게 어, 그거 보고 군웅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억울하게 가신 양반들, 처녀 총각으로 가신 분들, 이런 분들이 해가를 해요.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도 이 양반이 딱 이런 양반들이 가운데 앉으면 괜히 싸울 것도 아니게 싸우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게 그런 억울한 조상님들의 어, 얘기라고 봅니다.
거친 세상이지만 나를 믿고 가.